어디서 사요? 아니야.
이걸 저기 카메라 담아야지.
집을 담는 거야 지금 집을. 입 좀 떠서 벌리고 있지 말아야. 이럴 때 이제 해야지. 안판 벌려.
오늘은 이 집 닭까지 전부 다 찍어진다.
시어머니들이나 며느리들이나 다 같이 들린 거 물어.
아, 그래? 다 와서 좋다. 저랑 붙지 않았다. 애기 낳다. 한놈하고.
안 넘어가 마야.
오늘 아침에 밥 먹고 아까
그다음에 한번
저는 맞아 그만. 기분 좋은 새끼들이 제일 좋다 오겠다.
자식들 가지고 새끼들
새끼들하고 못 짱고.
아 여기는 괜찮아. 저기 새끼들하고 못하게.
지가 낳은 게 새끼지.
그런 소리가 다
그래
이제 비디오 돌리면은 그런 말이 다 나오니까 노래는
왔다 왔다. 우리 낙중이한테는 누가 여기 뭐 했다고 오라 이렇게 안 와.
그러잖아. 한국에 내가 안 맞어. 안 떼요고.
아, 맨 차요.
만나 먹자.
그래, 그렇게 잡아역까지. 밤낮 웃음조차 밑에 비평만이 일하라는 거. 무엇을 내가 아프지?
나는 멋지게 하려고 일부러 그런 줄 알았지.
뭐다 미쳐라.
입들 가려가면서 입들 더 벌리지 마.
여기 처음에 둘
맞지? 오늘 처녀가 몇 시야? 하나, 둘, 셋.
며느리 괜찮아. 이제 시집 갔을게.
넷이나 되네.
우리 저기 가려야 돼요?
아니, 초가 안 되네.
머슴마들 이빨 제대로 안 나오겠어.
세개 많아.
가시가요.
클로즈가
손가락에 들어갖고 아파서
애기야. 하고 이래 할머니.
엄마가
잠을 덜 잤다.
어제는 여문동만
아이, 방금 예물싸고 온 자연기 타고 이제까지 우리 보아. 그러니까 주회장 잡으라고 애비.
아주 어처 이게 불었다. 그렇게
이제 불어. 자네가 잘하는 게.
아, 저것도 왔어도 아무것도 모르고. 제일 밭에서 제일 나온 거 꽤 서너 개나 나와.
깨라고 하면 언제로?
꽤 서너 개나. 나고는 아무것도 없어 밭에.
일곱 개 일곱 개 갖다가
풀만 무섭게 막
큰 딸이 일자.
이래라. 그건 방이라. 방이가 아니라 방이는 아니.
야.
할머니, 그 가운데 계신 분이 고향 김보자 레자 당 81세시고 왼쪽 계시는 분이 평할머니 백효자 남자 당 76세 되십니다.
뭐라고 하면 안 지켜.
오른쪽에 계시는 분이 간진할머니 박성자 님자 당 68세 되십니다.
새로 해. 새로 하라 그게.
돼지가 제일 깨끗하다. 이가 더 크고 돼지가 제일 깨끗하다.
돼지 들어왔냐? 이제 인물 나지.
인사해 주시죠.
몸이 나오고
어디요? 눈에 있는 것도 하나 아니고 그냥
장남 낙자 술자입니다.
코스모스인데
요놈이 어찌 출출해요.
장수 많이 하고 나나 봐.
손으로 일어날라가 자꾸 가만히 안 거지.
이 혼자고
일하고
성 낙자 김자입니다.
어떤 내 아들 민복 많이 받아라.
이런 정석은 누가 날
이놈이 나오지.
참말로 개미사다. 내 자식들이 할지 알고
너무 웃기다.
이런 생각은
아, 민복 많이 받아라. 복 많이 받고.
하늘 갔다 오겠다. 하나
예.
한절 할까?
아, 그냥 손이 다 해불어라.
그다음에
늙은이 넘은 사람이야.
깜깜하네.
육지 아닌 사람 안 닦여놓고 육지 아닌 사람 안 해고.
고현 할머니 첫째 며느리 최순자 남자입니다.
자, 둘째 며느리 들어가십니다.
다음 둘째 며느리 성 옥자 숙자입니다.
그런 소리 크게 해라. 저가 며칠이야.
크게 해야지.
근데 뭐라도 쏟은 거 나도 잘 몰란다.
우리 낙순이
어머, 저 노인들 웃기네.
<laughs>
저 노인들 웃겨. 그런데 앉아서 저러고 앉아 완전 칭찬하네.
한 몇 년만 다니면 다녀. 또 대학원 가야 돼.
앉아라. 그래야 저가 나오지.
네, 셋째 며느리 박 춘자 자자.
저거는 이제 그때 접어줘도 돼.
앉아야 나오지.
우리 엄마 따봉.
고현 딱 일러로 서요. 얼른 해야지. 시간 없다니까.
기분이 어디 갔다냐?
너만 이리 온다. 너만 상자 이런.
이것을 천자라는 겁니다.
나는 펜치. 볼때 않게.
인자 붙어서?
오래오래 사세요. 아프지
강진 할머니 아들 만자 숙자입니다.
그래도 그래야죠.
이런 종류는 누가 이렇게 해준다.
잘하라고?
어째 경기 이 대목에 와서 이런 돈벌 매고 진짜.
강진 할머니 따님 예자 자자입니다.
여자가 그렇게 빨개질 수도 있어야지. 남자들이 빨갈
나 시집가고 처음이네.
강진 할머님 따님 현자 숙자입니다.
일어나요?
우리 천식이.
올해 얼마나 제대하고 좋은 자리 생겨서
고현 할머니 둘째 아들
MBC 문화방송 나갈 거예요. 빨리빨리 찍어.
얼마나 이쁜지 멋진 아가씨가.
얼굴은 저쪽으로.
아가씨만 힘든다고.
건강하십시오.
저렇게 이쁘.
우리 건강한 나베 보이.
저는 이제 간진 할머님은
해년마다 하나씩.
너는 몇 살이냐?
참 해진 덕만 빠졌다.
17살 뭐냐?
이런 경사를 아무것도
누가 고등학교 1학년
복 많이 받고 문자도 약속 귀한 사람들.
일평 할머님
몸 좋은 분이 좋은데.
손자 임대식입니다.
다른 사람은 났어도 어떻게 항상 가는데 너는 이렇게 하기는 아버지 어머니가 이런 인간을 하거든요. 죽어서 한 번 죽었다고 먹었냐. 참 오늘 이 잘했다.
우리가 뭘?
엄마 죽었다고 아니야. 안 온다.
할머니
아이 그래도.
일평 할머님 둘째 손자 강민입니다.
아 비봉수 안 오냐?
안 만나다가도 이제 결혼할 정도로 되면 다 어느 정도 연락도 되고
무엇이라고 말할지 모르겠어.
일평 할머니 셋째 손자 임기봉입니다.
아따 그렇게 못 따지고 가져. 그러나 이제 지금 연습해야 시집가야 해야.
경자는 안 줘라.
그런 것도 안 하다가 결혼식 가지고 한 차례 없다 나 진짜.
고현 할머님 둘째 아들 차남 임홍식입니다.
가끔은 이렇게 한대야? 경리하라 그랬는데.
고현 할머니 손녀들입니다. 제일 오른쪽이
너는 내 나이.
제일 오른쪽이 셋째 아들 장녀 임영미, 두 번째가 둘째 아들 차녀 임혜란, 다음이 첫째 아들 막내 임승희, 그다음에 마지막이 셋째 아들 차녀
아까 지금 해보지 남자
막둥이 임영락.
다 되었을까? 우리 토끼야.
이거 사실은
아니, 진짜
강진 할머님 외손자 천국진입니다. 천국진.
지금 마지막
건강하십시오.
얼른 와서 얼른.
아, 우리 애기랑 너랑 얼른
얼른 얼른 데리고 얼른.
효인아.
안녕.
임효인.
빨리 칼 좀 줘요. 응? 야, 기봉아, 저 칼 좀 주라.
형수.
이거 주라. 어떤 걸로? 그거 조그만 거 가동.
효인 할머님 첫째 아들 손자 며느리입니다. 효인아.
뽀뽀 한번 하세요. 뽀뽀 한번 하세요. 뽀하세요.
효인 할머니 장남 장손 임정근입니다.
앉아서 가만히 앉아. 네? 앉아. 앉아서. 그냥 이쪽으로 살짝 오면서 보고.
누구 묵고
빨리 칼 좀 줘.
그냥 누가
영식이
아니, 조심하고 함께. 안성이에요, 내
그럼 얘가 맨날 매라.
어디가 있대? 갔다 와.
이리 와.
천식이.
저기 나온다. 저기 봐, 저기. 저기
이거 저 수원 그 경대는. 그러니까 공포면은 저도 맨날 그리 다니는데.
저기 사진 찍을까? 사진. 저기 삼촌들이.
엄마
그거 지금만 나왔다. 아야, 이거
할머니야 뽀뽀해.
일어나, 뽀뽀하자.
할머니야 뽀뽀해.
엄마가
엄마 여기 나와요.
거기 엄마가 들었다고. 아까 사진
그렇게 울었단다 울어. 지금 엄마가.
엄마 저기 있어.
거기 엄마 있다가 나야. 아까 사진 찍어서 거기서 응, 여기서 여가 나와놨어.
아까 울었어요? 나왔다고?
여기가 엄마 있다가 나요. 지금 삼촌 뭐냐?